제가 여기 무선 마이크를 켜는 걸 깜빡했습니다. 멍청하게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지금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립니다. 어머니 소리도 안 들리고 제 말소리도 안 들리고 죄송합니다. 이 바보짓을 또 했네요. 이 요즘에 주로 바보짓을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비가 슬슬 오네요. 이런 날은 집에서 쉬는 날입니다. 고구마 하나 삶아 먹고. 우리 엄마는 어찌 저리 체력이 좋으신지 하루 종일 제 갱이질하고 이래도 호미질하고 이래도 어깨 하나 안 아프답니다. 저는 잠깐만 해도 어깨가 막 빠질 것 같은데 대단하십니다. 대단해. 저 없는 밭을 저렇게 만들어 놨어요. 저기다가는 이제 마늘 심고 테두리로 호박 심어서 호박 따먹는답니다. 작년에도 호박 엄청 많이 100개 넘게 땄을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필요하면 댓글 달아주시면 보내드릴게요. 꼭 필요하신 분요. 여기는 보통 밀양에서는 고령층이 많이 살다 보니까 젊은 음식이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옛날 음식을 많이 좋아하십니다. 여기는 뭐 당근 뭐 이런 거, 당근, 호박 이런 거 집에서 식사로 많이 반찬으로 많이 만들어 먹기 때문에 대충 그렇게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호박이나 이 작물 이런 게 인기가 억수로 많아요. 서로 달라져. 당근에서 나눔도 한 30개 나눔했어요. 이 뭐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너무 많이 따가지고. 어머님도 좋은 일 많이 하십니다. 에휴, 제 곡괭이 찢는 속도 보십시오. 나는 니그적 니그적 하는데 엄마는 막 무릎 딱 꿇어 앉고 자세가 돼 있어. 자세가. 아유, 어머니 어제 생일이셨는데 생일날 씨가 빠지게 밭에서 땅 파고 있네. 아, 그래서 생일 선물도 사드리고 밥도 먹고 했습니다. 저번 주 토요일에 가족들 싹 다 모이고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모였어요. 한 20명 가까이 된 것 같은데 내가 아는 횟집 형님한테 부탁해가지고 싸게 배부르게 많이 먹었습니다.
날씨도 비고 오고 꿀꿀하니 잠이 살살 오네요. 이 편집하다 보니 항상 구독자님들 감기 조심하시고 당뇨 있으신 분은 당뇨 관리 잘 하시고, 저는 이제 얼마 전부터 계속 아침에 인슐린을 꼭 맞습니다. 건강관리 해야 돼서. 딴 거 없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하고 싶은 거 하시고 사시면 돼요. 그러면서 몸 건강관리 좀 하시고, 항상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 암세포도 활동을 안 하거든요. 몸이 추워지면 암세포가 활동을 한다 하더라고요. 웬만하면 여름도 그렇고 겨울도 그렇고 항상 따뜻하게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어머니는 손발이 엄청 시리다고 해가지고 이경재 한의원 그 흑염소 진액인가 그거 사드렸거든요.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효과가 있을지. 효과 좋아야 될 텐데. 완전 엄마 손발 보면 완전 냉방입니다. 냉방. 엄청 차가워요. 자던 내가 그 발 딱 잡는 순간 잠이 깬다니까요. 아유, 우리 어머니 당연 고생하셔야 되는데, 아유, 고생 많이 하셔서 이제 그만하셔야 되는데, 나이가 82인데 진짜 진짜 대단하십니다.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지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저를 데리고 밀양에 같이 왔을 때부터 엄마의 고생은 시작됐죠. 저희 아버지도 식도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그때도 엄마 병수발 많이 하셨죠. 교대로 저랑. 엄마 내려가면 제가 올라와서 병수발하고 교대로 왔다 갔다 했죠. 그때 아버지하고 제가 사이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근데 말 안 했는데 한 2, 3년 말 안 하고 지냈거든요. 근데 이제 병수발 제가 들으면서 그때부터 이제 말도 좀 살살 하고 친해졌죠. 친해지고 얼마 안 있다가 돌아가셨어요. 제가 또 그걸 보면 또 제가 불효를 했지요. 또. 우리 아버지도 숨 무뚝뚝 하시거든요. 칼이라 칼. 그때 당시에는 방에서 담배 피고 그랬는데, 막동아 저 들어갖고 온나. 예 하고 다 막동아 등 두드리라. 예. 아버지 입에 항상 제 이름이 달렸습니다. 막동아, 막동아. 등 두드리는 걸 엄청 좋아하십니다. 제가 두드려드리면 시원하다 하네요.
물리치료사죠. 가짜 물리치료사. 혹시나 뭐 전원주택으로 아프신 분이나 건강한 분이나 혹시 전원주택지로 가서 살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뭐 제 영상은 크게 뭐 볼 것도 없지만 다른 영상을 다 보시고 충분히 준비하시고 꼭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으시면 귀농하십시오. 그렇지 않고서 그냥 뭐 공기 좋다, 뭐 나이 들었는데 공기 좋은데 살아보자, 그런 생각 마시고요. 이게 전원주택지라는 곳이 그냥 뭐 먹고 자고 싸고 그게 다가 아닙니다. 다 보십시오. 다 밭이라도 하나 나오면 전부 다 서로 하려고 난리인데 집에서 뭐 먹고 자고 그러면 그 병듭니다. 그러면 좋은 공기 마시러 왔다가 그러니까 뭐 이제 산에도 등산로도 다 있으니까 등산도 하고 텃밭도 좀 해놓은 거 하나 만들어서 둘이 먹을 수 있게끔만 농사 지으면 안 됩니까? 그러면서 또 옆집 사람도 나눠도 먹고 옆집 사람들 같이 동네 주민끼리 많이 나눠 먹어요. 많이 나오는 날은 없는 거 서로서로 뭐 바꿔 먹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야죠. 이웃이 정도 있고 다 주변을 다 조용하고 좋고. 네, 웬만한 생각 가지고 촌에 와 산다는 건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어머니처럼 저렇게 돼야 됩니다. 쉬지 않고 나옵니다. 비 오는 날 빼고. 비 오는 날, 비 할 일 없어도 어머니 눈엔 다 할 일이랍니다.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엄마 내 눈에 그런 거 하나도 안 보이는데 그런 게 어찌 보이노? 아직 니는 농사꾼이 덜 됐다 아이가 이러시거든요. 아휴, 진짜 대단하십니다. 우리 엄마는 일이 끝, 하루라도 일이 끝이 없답니다. 해 있을 때는 좀 힘들게 일한다는데 일찍 들어가자면 안 돼 이러는. 해가 아까워서 안 된다고, 어두워지기 전까지 계속 해야 된다고. 저희 어머니도 당뇨가 있거든요. 한 번씩 밭에 일하다가 전화가 와요. 뭐 아들 힘이 없다 이러거든요. 그럼 부랴부랴 빵이랑 배짐이라고 들고 뛰어간다 아닙니까? 이제 저혈당이 온 거거든요. 힘이 없어가지고. 점점 이제 그렇게 <clears throat> 항상 이제 어디 밭이나 어디 갈 때는 빵이나 빨간 달달한 거 하나 들고 다니라고 하십니다. 언제 될지 모르니까. 그 저혈당이란 게. 그게 잘 못 먹어서 그 저혈당 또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머니랑 제가 하루 식사가 보통 두 끼거든요. 아점 한 끼, 저녁에 한 끼 그렇게 먹고 있는데 군것질 좀 하고 그 외에 딴 거 없거든요. 근데 당이 이렇게 엄마가 절당이 오고 골당이 오네. 저는 당 많이 올라갈 때는 당 체크기 찍히지도 않습니다. 저는 많이 올라갈 때는 보통 뭐 병원에서 당 체크하면 400, 500 이리 나오니까 작게 나와야 200 얼마고. 근데 어떨 때 타이밍 안 좋을 때 보면은 아침에 딱 제일 당 떨어지면 60, 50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때는 뭐 간호사가 부랴부랴 커피 타 와가지고 먹이고 초콜릿 갖다 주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간호사들이 워낙 친해가지고 밀양병원에 오래 다니니까 다 알거든요. 그래서 다 잘 챙겨줘요. 병원은 저는 밀양병원 한 군데밖에 안 갑니다. 다른 병원 안 가요. 담당 과장님도 좋으시고. 일단은 모두 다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하면서 전원생활 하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보통 대부분 그래요. 열에 한 7, 8은 전부 다 아파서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돈이 있어서 들어온 것도 아니고 그냥 단지 아파서 병이 걸려서 그렇게 들어와 사신 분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그냥 건강하신 분들도 그냥 전원생활만 즐기시려고 오시는 분은 우리 동네 10집만 해도 두 집? 세 집밖에 안 돼요. 다 주말에 한 번씩 오고 공기 쐬고. 저는 어머니랑 같이 있으니까 어머니는 가만히 있는 성격이 못 돼서 뭘 해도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밤에 잠을 못 주무신다고. 근데 그 수면제 하나 드소 이러면은 안 먹어. 난 저 죽 다 먹어 이러대. 항상 그래요. 엄마는 약이란 건 절대 제가 먹는 약은 절대 입에도 안 댑니다. 수면제도 먹고 안 잤으면 안 잤지. 제가 수면제 신경정신과 수면제 처방받은 거 안 먹어도 한 5일 동안 안 먹어봤다고 했잖아요. 이게 안 먹으니까 진짜 무기력해지고 사람이 우울해지고 깝깝하고 잠을 이틀 밤을 못 잤어요. 계속 뜬 눈으로 딱 새고 잠이 안 오고 아예 잘라고 억지로 누워있으면 더 발광이 나고, 그러다 아침에 탁 해 뜨면 그때 잠깐 잠 누우시면 1시간, 2시간 그래도 깨고 또 잠 못 자고. 그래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생각은 그 처방받은 수면제 약을 띄엄띄엄 먹든지 안 그러면 약을 골라서 먹어야 될지 한번 이번에 약 사러 가면 한번 상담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
너무 지금 뭐 마약성 진통제나 펜타닐이나 이런 건 전부 다 내성이 생겨가지고 싹 썩 잘 듣진 않아요. 이게 처음 드시는 분들은 잘 듣는데, 처음 드시는 분들 잘못 드시면 그래, 마약은 안 해봤지만 마약은 한 것처럼 멍해져요. 기분이 좋아지죠, 기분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마약성 진통제를 하거든요. 미국에 보면은 좀비처럼 해가 다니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펜타닐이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몰핀의 500배거든요. 몰핀의 500배 한 장에. 엄청나게 센 거죠, 이게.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은박지에 태워서 마시니 씹어 먹느니 그러더라고요. 아니, 그 패치라는 게 몸에 붙이라고 있는 거지 그걸 씹어 먹고 태워 먹을 생각을 어떻게 했을까요? 참 그러고 보면 대한민국 사람들 머리 좋아요, 머리 좋아. 나쁜 쪽으로는 참 잔대가리 잘 돌아가요. 그걸 왜 씹어 먹을까? 저도 며칠 전에 패치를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보통 제가 3일에 한 번씩 바꾸는데 자다가 이게 떨어져 버렸어요. 떨어진 것이 한 군 남았는데 어느 게 엊그제 붙인 건지 확인이 안 돼가지고 그냥 둘 다 떼버렸거든요. 새로 붙였는데, 그리고 내가 그 전에 마약성 진통제를 먹었어요. 그리고 이제 밖에 이제 다 다니고 일하는데 뭐라 해야 되지? 계속 속이 울렁울렁거리고 머리도 띵하고 토할 것처럼, 토하지는 않은데 똑 토할 것 같은 느낌. 머리도 계속 띵하고 막 어지럽더라고요. 아, 내가 왜 그러지? 잠을 못 자서 그러나 이런 생각도 하고, 아까 뭐 아침 먹은 게 잘못됐나 체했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그래 아저씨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앞에 붙였던 패치의 용량이 그대로 남아 있었던 겁니다. 아직 다 안 되고. 그리고 다시 새로운 패치를 붙여놓으니까 거기에 덮여진 거죠. 덮어진 상태에서 마약성 진통제를 또 먹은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속도 안 좋고 이제 멍해지는 거라. 그러면 그때 가서 그래, 아, 이 중복이 돼서 이렇구나. 이것도 관리 잘해야 돼, 붙이는 것도. 제가 뭐 마약성 진통제랑 뭐 펜타닐 패치 이것도 다 어머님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제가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어머님이 다 제가 필요하면 뭐 하나 주고 안 그러면 절대 안 주십니다. 이제 이 약을 지금까지 어떻게 해서 이렇게까지 끊었는데 또 시작하면 끝입니다. 그러다 뭐 마약 찾고 뭐 대마초 찾고 이러겠죠. 그러면 이제 인생 끝나는 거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약 조절 최대한 하면서 안 먹고 안 붙이려고 최대한 하거든요.
아이고, 좋은 일 있겠죠. 그렇게 하면은 밥도 잘 먹고 운동 잘하고 그러고 엄니랑 행복하게 살면 딱 좋겠습니다. 엄니도 먼저 돌아가셔도 안 되고 나도 먼저 죽어도 안 되고 사랑하는 엄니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 항상 기도합니다. 아프게 하지 말라고 엄니. 저리 평생 고생만 고생만 하시고 아버지 병수발 되시다 고생했는데 또 막둥이까지 이래가지고 또 병수발 되시고 우리 엄마 억수로 불쌍해요. 또 잘해야 되는데 그렇게 또 잘하지도 못하고 난 최대한 제가 또 해드린다고 해드리는데 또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또 많이 있겠죠. 뭐. 그래도 뭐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의 노력은 하려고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부모님한테 꼭 잘 해드리세요. 항상 행복한 가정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운동도 많이 하시고 행복한 생활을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산 산이TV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